오늘 이 설교를 여의도 순복음 광주교회와 유튜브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버드 특별 기도회 네 번째 시간, 예수님 보혈의 신비와 권능 중에서 특별히 축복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 지구가 여러 가지 기상이변으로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래스카에 몇 년 전에 갔을 때 이 만년 빙하가 점점 녹아져 내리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가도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올 수 있고, 또 가뭄, 수해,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고 이런 재앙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는 기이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세가 가까워 오고 있다는 징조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사 저 천국까지 우리를 데리고 가시도록 기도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의 보혈에 죄사함과 또 치유와 또 마귀를 쫓아내는 축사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주님의 보혈이 우리에게 저주를, 재앙을 막고 어떻게 축복을 가져다 주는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여러분 교환, 교환 보시면 서론, 우리 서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보혈에는 죄사함과 치유와 축사의 능력뿐 아니라 저주를 물리치고 축복을 가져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오나니. 자, 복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데 이 복의 통로를 하나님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기로 작정을 하신 것입니다. 아, 티비에서 어떤 템플, 불교의 템플 스테이에 대한 그런 프로그램을 잠깐 본 적이 있는데요. 아, 두 명의 연예인이 아, 그 사찰에 가가지고 새벽 네 시에 아, 예불을 드리고 또 백팔 번뇌를 해결한다고 백팔 번의 절을 하더라고요. 그 백팔 번 절하는 거 보면서 아, 참 안타깝다. 이 사람의 고행이나 사람의 노력으로 우리가 구원이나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것이 아닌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새로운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존귀한 보혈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로 작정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먼저 서론 다음에 저주를 피한 하나님의 사인 보시면 우리 일 번에 일 번 함께 우리 낭독하겠습니다. 어린 양의 피의 사인. 선수들은 경기를 할 때 감독과 사인을 맞춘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너희를 위한 표적은 곧 사인이다. 하나님은 어린 양의 피로 사인을 만드셨다. 그 피가 있는 자는 재앙과 저주가 넘어서 지나가 버렸다. 일요일 밤에 그 뭉쳐야 찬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각 스포츠 분야에서 최고를, 최고 선수였던 그분들을 모아가지고 축구를 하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축구를 못하는데 갈수록 점점 이제 조금 잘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안정환 감독이 이게 코너킥을 찰 때요, 어, 그 일 번, 이 번 이렇게 사인을 주더라고요. 이분들이 미리 다 연습을 한 거예요. 일 번 사인을 주면 어떻게 공을 차고 어떻게 움직여라. 이 번 사인을 하면 어떻게 움직여라. 다 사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팀 스포츠에는 이 감독과 선수 간의 사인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인대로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자, 애굽에 죽음의 사자가 움직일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과 사인을 만드셨어요. 오늘 십이 장 십삼 절의 이 표적이 바로 사인입니다. 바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는 거예요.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이 사인을 받아들여서 이 양의 피를 바른 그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는 이 죽음과 저주가 넘어가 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말이 Passover, 넘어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데 문설주가 어디라 그랬죠? 양쪽 기둥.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기둥, 문설주, 문설주, 그 다음에 인방, 인방. 왜 지방에, 문지방, 이 지방에는 안 발랐죠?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를 우리가 밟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기둥이 되는 기둥과 그 다음에 우리의 머리가 맨 위에 있잖아요. 우리의 삶, 삶의 사고방식의 중심에 예수님의 피를 바르라. 그래서 이 인방에 이것을 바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애굽의 모든 가정에는 바로 이 저주가 임하게 됐는데 그것은 가장 크게 두 가지입니다. 죽음의 저주와 바로 물질의 손해의 저주였어요. 여러분, 한 가정의 가장 큰 슬픔이 무엇입니까? 집 안에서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는 거예요. 그런데 더구나 큰아들이, 그때도 가부장적인 사회였겠죠. 큰아들이 먼저 죽었어요. 집안에 얼마나 큰 슬픔이 있겠습니까? 애굽의 온 나라에 곡하는 소리가 가정마다 들리게 된 거예요.
코로나로 힘들고 지친 이 시기에 우리가 죽음의 저주를 피하려면 예수의 보혈로 무장하고 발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여러분 예수의 피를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뿌려야 돼요. 주의 피를 내 머리에 바릅니다. 가슴에 바릅니다. 손에 바릅니다. 발에 바릅니다. 예수의 피로 내 장기에 바릅니다. 예수의 피로 내 집안에 바릅니다. 교회에 바릅니다. 우리 사업장과 직장에 예수의 피를 뿌립니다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 그 당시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애굽에는 물질의 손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화폐가 발달하지 않았고요. 신용카드 같은 것도 없었습니다. 이 물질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짐승입니다. 짐승을 많이 가진 집안은 부자예요. 그래서 이 짐승의 첫 새끼가 죽어나갔다는 것은 물질적으로 엄청난 손해를 받게 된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러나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그 가정에는 이러한 재앙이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왜 그렇습니까? 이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만드셨는데 바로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재앙과 저주를 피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 나타난 이 저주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이 번에 일 번 저주를 끊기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다면 저주도 이미 끝난 것이 아닌가 하고 질문할 수 있다. 개개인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는 것처럼 개개인의 자신의 삶에서 저주와 재앙을 쫓아낼 때 거치기 시작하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가 사함받게 되었는데 어떤 사람에게 이것이 유효합니까? 그 죄사함의 능력을 믿고 예수의 보혈의 희생을 믿고 주의 보혈이 내 죄를 사합니다라고 믿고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죄사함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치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사함의 능력을 믿는데 어떤 사람은 치유의 능력은 그렇게 귀하게 받아들이고 믿지 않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의 보혈이 내 질병을 치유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집안에 내려온 저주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우리 어떤 환경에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이 저주를 받은 사람인데 그 사람과 접촉함으로 저주가 나에게 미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의 피에 저주를 몰아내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저주를 하나하나 여러분이 끊어내야 돼요. 물질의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질병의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모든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저주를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끊는 기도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구약에 보면 창세기의 저주가 맨 처음 나타나게 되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불순종하는 말미암아 하와에게는 임신의 고통, 그리고 남편이 그 하와를 다스리는 저주를 받게 되었고요. 또 아담은 어떤 저주를 받았습니까? 종신토록 수고하고 애를 써야 돼요. 가시와 엉겅퀴의 그런 저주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의 저주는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죽음의 저주와 물질이 손해가 나는 그런 저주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김양배 목사님이라고 이 보혈 목회를 잘 하시는 분인데요. 제 선배 목사님이세요. 이분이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어떤 안수 시간에 성도에게 이제 안수 기도를 하는데요. 갑자기 그 악한 영이 이렇게 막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정체가 무엇이냐 그랬더니 그 성도가 대답하기를 나는 저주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름이 저주랍니다, 여러분. 이 귀신들도요, 사람도 이름이 다 있는 것처럼 귀신들도 이름을 다 가지고 있고요. 또 서울시 담당, 또 경기도 담당, 도지사처럼요, 다 체계화가 착착 돼 있습니다. 광주시 담당, 여의도순복음 광주교회 담당도 있고요. 그 때문에 이 질서가 탁탁탁 잡혀 있어요. 근데 이 저주의 영이 이, 이 성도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이 목사님 물어봤어요. 이 사람 속에서 뭘 했느냐? 그랬더니 오십억을 빼앗아 갔다 그러더래요. 오십억을. 그러니까 평범한 가정주부같이 보이는데 이게 진짠가? 오십억이 진짜 뺏겼나 궁금해가지고 안수를 중단하고 물어봤대요. 집사님, 집사님 하니까 다시 이렇게 정신을 차리더래요. <laughs> 귀신이 얘기하다가 다시 이렇게 자기 본 모습이 또 돌아왔어요. 아니, 귀신이 오십억을 빼앗아 갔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말도 마십시오. 제가 상속을 받은 땅 오십억이 있었는데 사업한 오빠가 좀 명의를 빌려달라 해서 빌려주었더니 그만 날아가 버렸습니다. 오십억짜리 이 땅을 사탄이 오빠를 통해서 조종을 해가지고 망하게, 물질의 저주가 임하게 그렇게 역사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의 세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저주가 올 때 그 배후에 이 저주의 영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헌금 오천만 원을 가지고 왔더래요. 내가 마귀에게 오십억을 빼앗겼지만 그 백분의 일이라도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고 헌금을 가져와서, 그 처음에 개척해가지고 어려웠는데 그, 그 헌금으로 개척교회가 일어서게 되고 지금은 큰 교회로 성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인승 버스를 샀대요, 교회에. 여러분, 물질의 저주가 임할 때 우리는 예수의 피로 그 물질의 저주를 끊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할 때, 여러분이 직장생활 할 때 물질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예수의 보혈로 여러분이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아침 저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질의 저주가 끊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신명기의 저주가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저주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 계명을 무시하고 불순종할 때 어떤 저주가 임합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나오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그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할 것이다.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라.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저주받고 의식주가 저주를 받고 생업이 저주를 받고 내 자식과 동물의 새끼까지 저주를 받고 내가 출입하는 곳에도 저주가 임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들어와도 나가도 희망이 없는 그런 저주라는 거예요. 옛날에 뉴스위크라는 잡지에 케네디 대통령 집안의 저주라는 글이 실렸는데 비행기 사고로 죽고요, 암살당해서 죽고, 그 아버지가 양조업을 하는 사업을 했었는데 그 집안의 자손들이요 전부 다 저주로 죽는 비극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떤 양복하는 장로님이 목매달아 죽었죠. 크리스찬이고 장로님이신데 모태신앙인데, 근데 그 똑같은 장소에서 그 다음에 그 아들이 목매어 죽었어요. 이 자살의 귀신이 가정의 역사하면 여러분이 그것을 예수 이름으로 피로 빨리 끊어야 됩니다. 그것을 보혈로 명령하고 끊고 기도하지 않으면 이 자살의 귀신과 저주의 귀신들이 계속 가정에도 역사하게 되는 거예요. 신약에 와서 우리는 갈라디아서의 저주를 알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다른 복음은 없다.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겉은 기독교고 겉은 교회인데요, 대순진리회, 통일교, 신천지 이런 거 보면요, 전부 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런 다른 복음을 전하는 교회에 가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되면 저주를 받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천국과 지옥을 환상으로 봤는데 그 지옥의 매일 밑바닥에 그 이단 교주들이 거기서 고통을 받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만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가게 된 거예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을 우리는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무엇이 있습니까? 구제와 사랑을 베풀지 못한 자들에 대한 저주가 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왼편에 있는 자들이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마실 것을 주지 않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시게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 옷을 입히지 않았고 병들었을 때 나를 돌보지 아니하느니라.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는 이 구제와 사랑을 우리가 게을리하고 등한시할 때, 내 옆에 있는 교인, 성도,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을 때 우리에게 저주가 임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저주는 굉장히 좀 특이한 저주인데요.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저주가 임할 수 있구나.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나오지만 우리의 믿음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레벨까지 올라가야 될 줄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안다 믿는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성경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하는데요. 그 말의 의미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도 사랑을 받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랑, 짝사랑은 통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그래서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 인간관계를 점검해야 되고요, 주님께 대한 자신의 마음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과 신약에 많은 저주들이 나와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 예수의 보혈로 무장하고 예수의 보혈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의 피는요, 붉은 피입니다. 뜨거운 피입니다. 이것은 살아있는 피예요. 이것은 능력이 있는 피입니다. 우리의 시각과 촉각과 우리의 모든 비전을, 우리의 인생을 커버하는 바로 예수님의 존귀한 피예요. 마르틴 루터가 말했습니다. 개신교를 창시한 루터가 성경을 짜보면 거기에서 피가 나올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바로 피의 책이다. 이 성경을 우리가 한 성경의 주인공을 말하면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죠. 이 성경의 주제를 한, 한 글자로 말하라면 피입니다. 피. 성경은 피의 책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님한테 스마트폰을 사드리고 에어프라이기를 사줘도 부모님이 그것을 사용할 줄을 모르면은, 그 작동법을 모르면 그 선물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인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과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 존귀한 비밀, 그 능력들을 사용하는 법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예수의 보혈로 무장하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피를 우리는 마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가 만드는 물과 마시는 물과 음료수는 우리가 이렇게 마시게 되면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분해가 되면서 우리 몸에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가 마시, 먹는 음식도 마찬가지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이런 것들이 어떤 성분이 몇 프로 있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것을 먹었을 때 우리 속에 들어가서 소화가 되는 것처럼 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음식을 먹거나 또 이렇게 물을 마시거나 음료수를 마실 때에도 우리는 그때그때 기도하면 돼요. 예수님 피를 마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예수의 피를 마시는 거예요. 물을 마실 때마다 여러분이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마십니다 라고 하면 주의 피가 여러분의 영과 마음과 몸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또 예수님의 피를 우리는 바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레위기서에 보면 제사장은 그 속건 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 여기 있죠, 귓부리, 그 다음에 오른쪽 엄지손가락, 그 다음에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동물의 피를 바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결함 받는 사람이 죄사함 받고 정결함 받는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화장품이나 또 선크림을 자주 바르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를 때마다 예수의 피를 바릅니다. 내 얼굴에 바릅니다. 내 머릿속에, 내 생각 속에 예수의 피를 바릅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른쪽 귓부리에 바른 것은 우리가 듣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오른쪽 엄지손가락, 우리가 행하는 것, 일하는 것, 그 다음에 오른쪽 발가락, 엄지발가락, 우리가 어디를 가느냐, 우리의 삶의 방향, 장소, 이런 것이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다 우리 예수의 피를 뿌리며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피를 또한 우리는 바를 뿐 아니라 또 뿌려야 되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자, 삼 번에 삼 번 예수님 피를 뿌리라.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교환 보시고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순종과 피 뿌림을 얻게 하기 위하여 택하셨다고 한다. 말씀 순종은 잘해도 피를 뿌리지 아니하면 신앙생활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모세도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렸다. 아멘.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피 뿌린 옷을 입고 재림하신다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는가? 베드로 사도가 말하기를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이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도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우리는 깨닫고 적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할 때 예수의 피를 나에게 뿌립니다 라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구약시대 모세가 동물의 피를 막 뿌릴 때 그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면 얼마나 야만스럽고 얼마나 좀 이상하게 보였겠습니까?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야훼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동물의 희생의 피를 가지고 제단에 뿌리고요, 나머지는 백성들에게 그 피를 뿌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제단에 예수님의 피를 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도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강대상에 예수님의 피를 뿌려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을 때 동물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언약을 세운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동물의 피가 아니라 완전하신 고결하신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세우셨는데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를 면하겠다는 언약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 피로 죄사함 받고 우리는 이 피로 치유를 받고 이 피로 마귀를 대적하며 이 피로 저주와 재앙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게 되는 것이죠. 제가 한번 간증한 적이 있는데요. 군대 갔을 때 정말 사격장에서 백 미터, 이백 미터, 이백오십 미터 과녁을 맞추지 못하고 빵발을 맞추면 시험 봐가지고 카투사를 갔는데 다시 한국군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시력이 나빠서 너무 걱정이 된 겁니다. 안경도 쓰고 있고, 하나님, 예수의 보혈을 내 오른쪽 눈에다 뿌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피를 막 뿌리고 바르고, 그 다음에 이 검지손가락에 내가 예수의 피를 뿌렸습니다. 예수의 피를 이 방아쇠를 당기니까 이 엄지손가락에 뿌립니다. 그 다음에 이 엠 십육 소총에다가 예수의 피를 주님이 소총에 뿌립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더니 할렐루야, 열 발을 다 맞췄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플 때, 뭔가 좀 힘들 때 예수의 보혈을 뿌리면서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의 피를 부어야 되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너희를 위하여 붓는다. Pour out. 주의 피를 완전히 쏟아 붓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피를 마시고 바르고 뿌리고 붓는 그러한 기도를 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하는 기도 중에 제일 많은 부분이 바로 예수의 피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피를 마시고 바르고 뿌리고 붓습니다. 여러분이 출근하게 되면 예수의 피를 바르고 뿌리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예수의 피를 바르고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와 우울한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 수해와 각종 재앙과 죽음의 저주와 이 많은 것들이 우리 환경 가운데 있을 때 이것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재앙을 피해가는 비결은 예수의 보혈로 무장하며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Passover, 죽음의 사자와 재앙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 Passover, 이 유월절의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예수의 피로 무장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의 마음도, 생각도, 여러분의 가정도, 사업장도, 직장도, 우리 교회도 예수의 피로 무장하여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재앙과 저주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피를 내 마음의 문설주와 내 인방에 발라서 재앙과 저주를 피하고 또 우리 교회에 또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주의 축복을 체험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결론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 보혈은 모든 재앙과 저주를 결박하고 추방한다. 날마다 예수님 보혈로 무장하여 재앙과 저주로부터 보호받고 축복을 가져와야 한다. 아멘.